일단 이거 막아주고 <clears throat> 오른쪽으로 움직여본다. 그리고 엄마 아빠 이거 봐주고, 그리고 나가려고 하면은 못 나가. 음, 일단 창문으로 안 나오니까 일단 저건 괜찮고, 여기 있다가 이따 뚫렸을 때 내려오는 거 피해서 또 나가고 옆으로 쭉 나갑니다. 근데 요 밑에 좀 위험하니까 이 아씨 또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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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우씨, 어이 미 <laughs> 어우야, 큰일 날 뻔. 앞에 대한 똑같네요 뭐. 음, 자, 이렇게 악몽을 꾸고 이제 안전지 들어왔죠. 음, 일단 여기선 딱히 뭐 할 게 없으니까 세이브 한번 하고, 네, 이거 꽃병으로 꽃 이거 회복하고, 게리한테 옷 건네주고 나가고 다시 진행.
음, 전 필요 없고. 여기 이것도 호감도를 올리기 위해서 있는 거지, 어, 필요 없어요. 호감도를 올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여기선 세이브 한번 하고, 요건 그러니까 이 그림 밖으로 나가면은 뭐가 있다 하거든요? 아니 근데 모르겠어. 심해의 공간을 빠져나가면 나오는 검은 배경의 아틀리, 아틀리에 위치한 이 뭐야? 아, 일단 가봐. 안 되면 그냥 딴 거 보는 거지 뭐. 이걸 딱 이건 심해의 세계. 심해의 세계 들어가고, 이거 결별. 음, 저런 걸 읽을 필요 없고. 원래 대사를 읽기로 했는데 그냥 안 읽고 있네. <laughs> 그냥 할게요. 내 맘이지 뭐. 음, 음. 아, 그리고 여기서 이제 메리가 나오는데, 음, 여기는 다 이미 봤던 내용이라서, 음, 그리고 이거는 왜 꼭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, 가려면은 꼭 이래, 얘가. 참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자, 이제, 음, 일단 열로 먼저 가죠.
어이구, 메리 호감 놀려버렸네. <laughs> 아, 몰라. 신경 안 써. <clears throat> 가면은 쨍그랑 하면서 떨어지고 보라색 열쇠 얻고 이제 파티가 둘로 나눠지고. 음... 일단 아이씨. <laughs> 막 가다니까 그냥 막 누르고 있네. 세이브. 음... 치우자라고 하지만 분명히 얼마 안 돼, 얼마 저- 아까 전에 무거워서 쬐끔도 움직일 수 없지마라고 한 사람도 아닌 그림. 이씨. 아, 음, 일단 이 빨간 색깔은 뭐 막으면은 막아지긴 한데 그냥 갑시다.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에 저거. 세이브하고. 음, 그러면은 일단은 어, 끝에 부분 제외하고는 아무래도 사랑 똑같다고 봐야 되겠네요. 그럼 지금은 이 오를 지금 제가 보려는 걸 갈라 하면은 아이 참, 이거 뭐 얘는 이미 성숙한 어른이기 때문에 뭐 정신이 피폐하지 않았든 뭐 이래야 되나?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얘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원래 보이는 거고 이브는 잘못 보이고 있는 거고 그렇 그래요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뭐 상관없죠 아무래도.
일단 여기서 음, 다섯 번째 거 눌러가지고 얘 사만 페널티 올리고, 네 번째 거 눌러서 쟤들 <clears throat> 길 만들어주고, 아, 지나가도 돼 하고, 그리고 이거 왜 안 밀어지니? 해서 아니고 어라 하고, 음 근데 못 나가. 자, 여기서 이제 일단 얘 떨어뜨리고, 아이씨, 떨어뜨리고, 그 다음에 이 나무 열쇠를 얻어주고 나갑니다. 음, 그런 다음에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이름을 적으면 되는 걸까? 이거 녹색의 밤이에요. 이거 어차피 게리 쪽에 가면은 다 답이 있기 때문에 뭐 게리 쪽에 가면은 이거를 알 수 있게 해줄 수 해주기 때문에 어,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막 암호를 알아내고 해야 되는데 원래는 어, 그건 일 편 보시면 알, 알 겁니다. 엔딩 일 보면 알 거예요, 그거는. 자, 이거 J페이지만 보면 되고, 자, 이거 육이이삼 기억하시고 여기다가 나무 열쇠 끼우고, 손가락 넣는다고 해도 손가락이 커서 안 들어간다라고 밖에 안 해요. 아무것도 없어요, 저거. 해봐서 알기 때문에. 여기 세 개 없고 라 하고, 자, 이제 게리한테 가서 이거를, 이 인형은 다 무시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걷어찬다라고 하면은 사만 페널티 올라가고요. 여기서 이제 음, 열로 들어가서 이거를 보신 다음에 이제 퀘스트를 깨면 돼요. 여기서 퀘스트를 이것처럼 생긴 거 일곱 개 모으면 돼요. 뭐 아시겠지만 보고 오신 분들은 얘한테서 하나 더 있고, 이거 육이이삼 파란 색깔 없고, 여기서 일단 어... 우산을 먼저 얻고 갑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꽂고 우산을 여기다 걸어줘요. 그런 다음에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 옆으로 가서 색채 비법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은 어 이제 초록 색깔인 것도 주고요. 맞죠? 그런 다음에 음 이제 또 더 할 게 없어요, 얘는. 그럼 이제 입으로 갑니다. 나 얻었지 그거? 얻었어 얻었어. 일단 얘한테서 우산 받아주고 우산을 여기 밑에 얘 그림한테 주고 비 내리게 한 다음에 다시 갑니다. 그리고 얘 여기 가서 쭉 가서 이제 이거 당기고 하... 여기서 한 번 더 회복. 그런 다음에 어, 일로 가시면은 이제 뭐가 움직이는 소리가 나면서 이제 안에가 바뀝니다. 이렇게 열리고 분홍 색깔 얻어주시고 여기서 이거 M을 한번 읽어야 돼요. 자, 메리. 근데 이걸 앞에 저 엿듣기가 듣고 있어요. 이거를 위에 있는 고자질한테 말해가지고, 아니 고자질한테 이어져가지고 고자질이 고자질합니다. 이런 거 알다 버렸다 알다 버렸다 메리의 비밀 돼 있는데 알아버렸다 아니에요? <laughs> 걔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? 모르겠다. 다음에 얘한테 이거 말 보고 인형 조사를 하면은 어, 여섯 번째 걸 얻을 수 있어요. 이게 아마 빨간색이죠. 그리고 다시 이브한테 가면은 이제 메리가 이렇게 돼요. 메리는 열로 갔습니다. 이거 한번 봐주시고 그냥 나가시면은 됩니다. 이거 뭐 지금 엔딩 육이나 칠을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. 음, 일단 여기 한번 봐주고 다시 나오고 그런 다음에 다시 게리한테 가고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흰색 얻어주시고 나가려고 하면은 안 열려요. 여기서 이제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문에 글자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서 누가 열쇠를 가지고 있을까라 하죠. 열쇠 찾아야 돼요. 이게 이게 얘한테 있어요. 어? 아니네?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야, 잠깐만, 이러면 안 된다. 오케이. 오우, 야, 이씨. 이 맨날 바뀌네.
자, 이제 여기다 세이브 한번 하고 올라가죠.